예, 전주 바울교회 총여전도회연합회 신임회장님입니다. 총여전도회연합회 회장이신 우리 장향숙 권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 각오라 할까? 소감이라고 할까? 한 말씀. 네, 권사님. 총여전도회 그 여전도회가 지금 몇 개가 있죠?
49.
40, 한 50여 개? 네, 50여 개 여전도.
예, 예.
각오, 권사님, 각오 한 말씀.
네.
올해 한 해. 이게 1년이죠? 기간이?
네.
1년. 예, 한 말씀. 예.
주님 뜻에 겸손히 순종하며 부드럽고 따뜻한 리더십으로 최선을 다해 섬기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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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님보다 앞서가지 않고 성실함으로 사명 잘 감당하겠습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권사님, 바울교회 섬긴 지가 얼마나 됐죠?
저요.
예.
<laughs> 6년째 되고 있습니다.
바울교회?
네.
출석한 지가?
<laughs> 네.
6년? 아, 그러면 전에는 어디 교회?
그동안 익산에 있는 이리 신광교회에서 오랫동안 섬겼습니다.
그러셨구나.
그런데 이제 저의 가족들, 세 딸과 세 사이 다 여기 먼저 섬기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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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주로?
오랫동안.
아, 바울교회.
그리고 저희는 예, 늦게는 왔어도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또 보아왔고.
예, 그러셨구나. 아, 예, 예. 아, 그랬구나.
예.
예. 교단이 일단 다르잖아요.
네?
신강교회는 통합측이고, 예.
네네. 다른데 큰 사이랑 사이들하고 함께 하느라고 어머니 이제 옮기시라고 해서 옮겼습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예, 이사 와가지고 이리 신광교회로
네. 네. 네.
오랫동안 더 다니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한 가족이 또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결정을 했는데 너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러셨구나. 네. 아, 아, 네. 그러셨. 아, 그래요?
교회는 또 가까워야 하고, 네.
네, 좋죠. 네. 그러면은 권사님이 교회는 언제부터 출석하셨어요? 교회는?
저희는
네.
제가 4대째예요.
4대째.
네, 우리 할머니의 어머니 교회 초창기 이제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우리 할머니의 어머님이 했고, 저희 할머니가 했고, 또 아버지.
네. 네. 아, 130년.
우리 할머니가 조성녀예요.
아, 저 증조 할머니를 모르시는구나.
그 뒤에 할머니가. 네.
그리고 어머니는?
<laughs> 어머니는
예.
임옥순.
임옥순 권사님.
네, 네. 저희는 원평교회 출신이에요.
예. 원평?
예.
여기? 김제?
원평.
김제?
예, 예.
아, 그래요?
저기 원평. 거기 처음 지을 때부터, 시작부터.
아, 그랬구나.
예.
그럼 권사님이 이리 신광교회는 몇 년 섬기셨어요?
이리 신광교회 한 20여 년 섬겼죠.
아, 그랬구나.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바울교회 6년 전에.
네. 네.
아, 그러시.
우리 할머니가 새벽마다 무릎에 앉히고 항상 찬송 부르고, 그래서 저는 지금도 새벽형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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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꼭 새벽이면은 그랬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네.
아, 아버지 성함은
장공자 남자예요.
장공남 장로님, 집사님.
네, 네. 집사님이었어요.
예.
네.
그리고 어머니는 이목옥순 권사님.
어머니는 임옥자 순자. 예, 예.
어머니한테 또 배운 뭐 신앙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머니.
예. 어머니는 조용하신 분이었어요.
예.
네. 할머니는 똑똑하신 분이고, 어머니는 이제 할머니도 모시고 살고, 아주 조용하신 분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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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신앙도 그렇게, 예, 조용하게 신앙생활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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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구나.
네. 저희 식구들은 순해가지고 그냥 다 순종하는, 네, 그런, 네, 네.
예. 아, 그래요? 순종. 아, 남편 되시는 그러면 지금 장로님? 예.
이기용 안수집사예요.
안수 집사님?
이리 신광교에서 저희가 직분을 다 받았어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교회는 바울교회 출석하시는데 장로 임직은 못 받으셨고, 아직.
예, 내년에 받을 거예요.
예. 내년에 받으셔요? 예, 그러시는구나.
<laughs>
권사님이 20여 년 동안 이리 신광교회 섬기시면서, 주로 새벽제단 쌓으셨나요?
네. 이리 신광교회, 이리 익산에서 살 때는 그랬지만요.
예.
저희 전주로 이사 와갖고도 16년을 더 다녔어요.
예.
이리 신광교회로.
아, 그러면 36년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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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여 년, 예, 한 30여 년 됐죠.
30여 년 되셨네? 예.
거기를 신혼 30대 초반부터 다녔으니까요.
예. 아, 그랬구나.
예, 이리 신광교회로. 그리고 저는, 2001년도에 전주로 와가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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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주에서 이제 어머니 학교를 개설해서, 지금까지 어머니 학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전북 팀장으로서. <laughs> 예, 전주, 예, 예.
전주 팀. 그래서 어디서 뵀나 했더니, 아, 그랬구나.
네, 그리고 이제 <laughs> 어머니 학교에서 강의도, 기도하는 어머니 강의도 하고요.
예. 아, 그러셨어요?
네.
어,
그래갖고 바울교회로 저희가 어머니 학교가 들어왔어요.
음, 음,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예, 자연스럽게 또.
야, 그래 연관이 또 됐구나. 아, 그, 주로 권사님 장점 좀 얘기해 주세요. 이제 저는, 예,
저요? <laughs> 아이고,
예. 그냥 이제 없는 거 얘기해 주시라는 게 아니고, <laughs> 이제 자녀 교육이라든지, 그 어머니 그 학교라든지, 일단 그 주제로 가겠습니다.
예. <laughs> 네, 네.
두 가지 주제로. 자, 그럼 어머니 학교, 예, 예,
기도하는 어머니죠. 저는 어머니 학교에서는 4강 기도하는 어머니 강의를 전국적으로 하고 다녔고요.
예. 아, 그랬어요?
네, 어머니 학교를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가정에 충실합니다.
음, 음, 네. 아, 그랬구나.
옆에 시부모님도 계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가서 예배 드려요.
예, 예, 아, 예, 예,
남편이 또 이렇게 찬양, 말씀, 기도로 같이 꼭 식사하고 예배 드리고 또
네, 예, 음,
화목한 가정, 저는 어디 가서나 그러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래서 우리 가정도 장남 며느리로서 굉장히 형제들이 육남매인데 화목하고요.
네. 아, 장남, 예, 그래구나.
예, 예, 제가 장남이고 또 결혼했을 때는 우리 시댁은 원불교 가정이었어요.
예, 예,
제가 남편을 학교에서 만나서 친구를 만나서요.
음, 예, 예,
그랬는데 남편은 저하고 사귀면서부터 신앙생활을 했고 또 우리 시댁은 지금은 우리 어머님도 권사님, 또 아버님도 그 기독 거쪽에서 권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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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님? 예, 예.
그래서 예, 예, 예.
아, 기감 측에서? 예, 기감 측에.
그래서 믿음의 가정이 되어서 너무 감사해요.
예, 예, 예.
네.
아, 그러면은 권사님이 결혼하실 때 불신자 가족이었네?
네, 결혼할 때는, 어, 그렇죠.
가정?
남편하고 이제 친구고, 이제 남편이 또 <laughs> 순하고 좋다 보니까 결혼을 했지만은 그 약속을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예, 또 그러셨구나. 아, 예, 예.
처음 만났을 때 제가 성경책을 선물로 주면서 예수 잘 믿자고. 정말 남편은 신앙생활을 처음부터 정말 주일 한 번도 안 어기고 열심히 해서 이리 신관교에서도 저희들이 남편은 고등부 교사 또 성가대, 저는 또 고등부 교사도 하고 새가족 양육을 이리 신관교에서 30대부터 여기 등록할 때까지 했어요.
음, 음. 아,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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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랫동안 새가족 양육을.
아, 어, 예, 음, 예,
예, 그래서 바울교회 와서도 새가족 양육을 계속 했습니다.
아, 그랬구나. 신강교회 30여 년, 여기에 지금 6년.
예. 네, 네, 네.
그러면은, 결혼을 30대?
결혼을, 예, 결혼하고부터, 예, 그렇게.
30대 하셨어요, 결혼을?
예, 예, 예.
권사님? 그럼 어머니 학교는 지금 몇 년 됐죠, 섬긴 지가? 아, 이것도.
1년부터 이리 신광교회에서 제가 하고 전주에 개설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럼 1위부터 먼저 개설이 됐구나.
이리 신광교회는 2002년에 했고요.
예.
전주는 2003년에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주가 2년 동안만 못했고 해마다 2번, 어느 해에는 또 직장 여성까지 3년, 3번.
2003년도. 네, 세 번. 예, 예,
그래서 지금 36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36기.
예, 그래서 1기부터 제가 이제 전주대학교에서 몇 년 동안 하다가 이제 교회로 다 들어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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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울교회, 또 온누리교회, 또 세양교회, 뭐 여러 교회로 이렇게 돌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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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람이 있겠어요, 권사님.
예, 가정을 세운다는 보람, 무너져가는 가정,
예, 예, 예.
그 보람이 큽니다.
이게 또 그렇게 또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자녀들은
예, 예.
막내딸은 지금 사모입니다.
사모?
네, 그러고
아, 그래요? 예.
2년 전에 막내딸은 우즈베키스탄 선교지에 또 갔다 오고요.
예. 선교사로? 예,
결혼은 작년에 했고, 그리고 큰딸, 큰사이가 지금 선교지에 가 있습니다.
예, 예.
의료 선교로 지금 피지에 있는, 예, 거기에서
아, 아, 그래요? 피지? 예, 예. 그, 큰따님 성함이?
이미리라고 여기 선한이치과 원장입니다.
이지리? 아, 그래요. 그리고 그 사위는 성함이?
사이는 피부과 전문의예요.
성함이?
이지현.
이지연 원장님.
네, 네.
그리고,
1년 됐습니다. 선교지에 간 지.
아, 성교지에, 아, 둘째는?
네. 둘째 딸은 뭐 사랑부를 비롯해서 교회 어하나 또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리고 제 사이는 약사이고요.
바울교회? 예, 음, 음, 음.
다 예, 여기 집사하고요.
그러구나. 그러면은 셋째가 작년에 결혼?
예, 예.
그, 유리, 그, 저기, 부부는, 그 신랑, 아, 사위, 셋째, 아, 전도사님.
이유리 사모입니다. 강동민 전도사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선교 사역을 했다가 이제 다시, 예, 단기 사역을 했구나.
네. 예, 들어와서 결혼했고요. 네.
예. 행복하시겠어요, 권사님.
예, 저는 다른 것보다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항상 저희는 큐티를 오래 했습니다.
예, 예.
이 신광교에서부터 30대 후반부터 큐티 사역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남편이랑 말씀 묵상을 하고요.
아, 그랬구나. 예, 그러셨구나. 예, 예, 음, 음, 예,
그 남편은 또 정리를 해서 지인들 100여 분한테 또 보내고 있습니다.
예, 네,
아침에 항상 7시 반에 변함없이 주일만 빼고.
음, 그래요? 어, 어,
근데 그 큐티 새벽 예배는 저희가 꼭 참석을 해요.
예, 아, 예,
그런데 새벽에 새벽 예배 마치고 집에 가서 남편은 다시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저하고 같이 이제 보내기 전에 그러니까 7시에 같이 그걸로 가정 예배 드리고 이제 기도도 하고 그러고 나서 7시 반에 친구들하고 믿음의 지인들한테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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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교회에서는 남편은 바울신문 편집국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아유, 요 신문을 예, 예, 예.
바울신문. 네, 퇴직을 했고요.
어디 근무하셨죠, 그러면?
학교의 국어교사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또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인사 한마디 하셔요, 권사님.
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뭐
아니, 그렇게 말고 <laughs> 이렇게 총여전도 회장으로서 이렇게 섬겨가겠습니다 하고, 예, 권사님.
아까 얘기했던 것들을요.
예, 예, 끝으로, 예, 예,
네. 연약한 저에게
예, 예,
우리 바울교회와 성도들을 섬길 수 있는 기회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주님 뜻에 겸손히 순종하면서 부드럽고 따뜻한 리더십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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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